김홍도 1745년 1806년은 조선시대 대표 화가로서 한국 예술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업적을 짧게 정리해 볼게요. 실생활 묘사. 김홍도는 일상 속 사람들의 모습을 섬세하게 그린 풍속화로 유명해요. 농부, 어부, 상인 등 다양한 인물들의 생생한 생활 모습을 작품에 담아냈어요. 대표작인 서당 씨름이 그 예시입니다. 사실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표현. 그의 작품에는 인물들의 자연스러운 표정과 움직임이 살아있어요. 당시 사람들의 일상을 생동감 있게 재현해 조선시대 서민들의 삶을 엿볼 수 있게 했죠. 다양한 예술 장르. 김홍도는 인물화뿐만 아니라 산수화와 초상화에도 능했습니다. 특히 그는 자연 풍경을 세밀하게 그려냈고 궁중 행사와 관련된 기록화에도 참여하며 다양한 예술 장르에 기여했어요. 이렇게 김홍도는 조선시대 회화의 새로운 길을 열며 예술적 가치를 높였습니다.